안녕하세요. 기상 전문 해설입니다. 이번 주는 그야말로 위험기상 5종 세트가 한반도를 덮쳤습니다. 강풍과 풍랑, 대설, 한파, 그리고 건조특보까지. 마치 전국 지도가 각종 특보로 빈틈없이 모자이크 처리가 된 듯한 상황입니다. 주말 내내 강하게 부는 바람 때문에 창문이 덜컹거려 밤잠 설치신 분들, 또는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려 놀라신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바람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번 추위와 눈, 단순히 한 번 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1파와 2파로 나뉘어 파상 공세를 펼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주 날씨의 핵심 포인트와 날짜별 대응 요령, 그리고 생활 속 안전팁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기압 배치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한반도 주변은 전형적인 서고동저형 기압 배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쪽에는 거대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버티고 있고 동쪽에는 발달한 저기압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두 기단 사이로 등압선이 마치 자를 대고 그은 것처럼 수직으로 섰습니다. 등압선이 이렇게 세로로 촘촘하게 섰다는 것은 북쪽에 찬 공기가 내려오는 고속도로가 뚫렸다는 뜻입니다. 이 좁은 통로를 따라 북극의 한기가 맹렬한 속도로 쏟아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1월 11일 일요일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상공 500m의 기온을 보면 영하 43도의 엄청난 찬 공기가 서울 상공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북극의 소용돌이가 찢어져서 그 파편이 떨어져 나온 수준입니다. 보통 이 정도 한기는 북한 국경 근처에 머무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서울까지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강원도 고성 향로봉이 영하 19.5도, 서울 은평구는 영하 10도를 기록하며 두 자릿수 영하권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기온보다 바람입니다. 어제 오늘 바람이 태풍급으로 불고 있습니다. 울릉도 부근 데이터를 보면 초속 28m, 순간적으로는 초속 30m가 넘는 돌풍이 관측됩니다. 이 정도면 몸을 가누기 힘들고 간판이 떨어지거나 지붕이 날아갈 수 있는 위력입니다. 특히 비닐하우스 농사 지으시는 농민분들 걱정이 크실 텐데요. 강풍에 비닐이 찢기거나 파이프가 휘지 않도록 하우스밴드를 X자로 단단히 메어주시고 출입문은 꼭 닫아주셔야 합니다. 찢어진 곳이 있다면 비닐 테이프로 즉시 보수하셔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눈 소식도 심상치 않습니다. 차가운 북서풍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 바다를 지나면서 마치 목욕탕 문을 열었을 때 김이 확 서리는 것처럼 바다와 공기의 온도 차이로 인해 눈구름이 폭발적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해기차에 의한 눈구름이라고 합니다. 이 눈구름들이 강한 서풍을 타고 호남 지역과 제주도, 그리고 울릉도 독도로 밀려들고 있습니다. 현재 전라남도 무안에는 대설경보가, 호남과 제주 전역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반면 산맥 너머 영남 지방은 눈 대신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어 대조적입니다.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태에서 바람까지 강해 작은 불씨가 대형 산불로 번질 위험이 매우 큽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이번 추위 언제 풀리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흐름을 잘 보셔야 합니다. 이번 한파는 두 번에 걸쳐서 옵니다. 오늘 겪고 계신 이 추위가 제1파입니다.
이 한기는 편서풍을 타고 빠르게 동쪽으로 이동해서 오늘 밤이면 일본 홋카이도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내일 월요일에는 잠시 숨을 고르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바람 방향이 북서풍에서 남서풍으로 바뀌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오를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2차 충격을 위한 도움닫기일 뿐입니다. 바로 이어서 중국 동북부에서 또 다른 저기압이 발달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이 통과하고 나면 1월 13일 화요일 제2파 한기가 닥칩니다. 이번에는 상공 기온이 영하 46도까지 떨어집니다. 예측 모델을 보면 서울 기온이 일본 삿포로나 시베리아 일부 지역보다 더 춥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반도 상공이 보라색 냉동고처럼 변하는 겁니다. 화요일 출근길은 정말 단단히 무장하셔야겠습니다. 내복은 필수이고 목도리와 장갑으로 체온이 빠져나가는 틈을 막으셔야 합니다. 최근 댓글을 보면 왜 주말마다 날씨가 이러냐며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참 야속하게도 우연이 아닙니다. 현재 기압골의 이동 주기가 3일에서 4일 간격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그 주기가 주말과 딱 맞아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일에는 이동성 고기압으로 막다가 주말쯤 저기압이 통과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연의 리듬이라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지역별, 상황별로 구체적인 대응 요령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호남과 제주도, 서해안 지역에 계신 운전자분들입니다. 눈이 오는 것도 문제지만 녹았다가 밤사이 다시 얼어붙는 블랙아이스가 치명적입니다. 특히 교량 위나 터널 출입구는 지열이 없어 순식간에 빙판이 됩니다. 월요일 출근길, 평소보다 30분 일찍 나오셔서 서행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차가 눈구덩이에 빠져 헛바퀴가 돌 때는 고양이 모래나 흙을 타이어 밑에 뿌려주면 마찰력이 생겨 탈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수도권과 내륙에 계신 분들은 동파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화요일 기온이 급강하합니다. 계량기함 내부에 헌옷이나 수건을 채워 넣으시고 장기간 집을 비우실 때는 수도꼭지를 아주 조금 열어 물이 똑똑 떨어지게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수리비 수십만 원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셋째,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입니다. 갑작스러운 한파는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새벽 운동은 당분간 자제하시고 낮 시간대라 하더라도 모자를 꼭 쓰셔서 머리 보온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주변에 홀로 계신 어르신이 있다면 전화 한 통으로 안부를 묻는 따뜻한 관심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전망입니다. 이번 제2파 한기는 주 중반까지 맹위를 떨치다가 주 후반인 목요일이나 금요일쯤 되어야 평년 기온을 회복하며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겨울 추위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1월 하순에 또 한 번의 큰 추위가 예고되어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일요일인 오늘은 1차 한파와 서해안 폭설, 동해안 강풍에 주의하셔야 하고 월요일은 잠시 기온이 오르겠지만 밤부터 다시 추워집니다. 화요일은 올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2차 한파가 닥칩니다. 날씨가 춥고 험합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